봄철 동아시아의 격동적인 날씨, 전리저기압에서 황사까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중순, 동아시아는 연이어 몰아치는 기상현상들로 숨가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한반도를 강타했던 강력한 저기압과 전리저기압 소용돌이, 그리고 그로 인한 강풍과 비구름은 이제 일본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 두터운 구름층의 영향에서 벗어나며 잠시 맑은 하늘과 따뜻한 남풍을 맞이하고 있지만 이 평온함은 오래 가지 않을 전망입니다. 중국과 몽골 사막지대에서 시작된 황사가 편서풍을 타고 다가오며 또 한 번 하늘을 뿌옇게 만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며칠 동안 이어진 악천후의 연장선이자 봄철 동아시아 날씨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줍니다. 지난 며칠의 격동, 저기압과 강풍의 잔재. 지난 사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한국은 강력한 저기압과 전리저기압의 영향으로 극심한 날씨를 경험했습니다. 사월 십삼일에는 전국적으로 강풍이 몰아쳤고 전남 여수에서는 초속 삼십오 미터에 달하는 돌풍이 기록되었습니다. 양양 설악산, 경기 화성도리도, 부산 가덕도 등에서도 초속 삼십 미터 이상의 강풍이 관측되며 여름 태풍에 버금가는 봄철 폭풍의 위력을 실감케 했습니다. 이 저기압은 상층의 매우 차가운 공기, 오천오백 미터 고도에서 영하 삼십 도 이하를 동반하며 대기의 불안정성을 극대화해 뇌우와 강풍을 일으켰습니다. 강원과 경상남도에는 사월 중순임에도 불구하고 한파주의보와 대설주의보가 발효되었고 넓은 해역에는 높은 파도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특히 이 저기압은 극지 저기압과 온대 저기압의 상호작용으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두 저기압이 역방향으로 회전하며 마치 태풍의 후지와라 효과와 유사한 패턴을 형성해 한반도 전역에 강한 바람과 비를 몰고 왔습니다. 사월 십사일에는 서울 근방에서 영하 이십구 도에 달하는 강한 한기가 상층에 유입되며 아침부터 밤까지 끊임없는 폭우를 동반했습니다. 이 불안정한 대기 상태는 지상과 상층의 기온 차이로 인해 더욱 악화되었고 곳곳에서 낙뢰와 돌풍이 발생했습니다. 사월 십오일에는 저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며 일본과 오호츠크의 방향으로 향했고 한국은 남쪽에서 유입된 따뜻한 남풍의 영향으로 기온이 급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중국 내륙의 저기압이 사막지대의 모래를 상공으로 뿜어 올리며 황사를 발생시켰고 이는 사월 십삼일과 십사일 새벽에 이미 한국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시 황사는 비와 섞여 먼지비 형태로 떨어지며 대기질을 악화시켰습니다. 현재 상황, 잠깐의 평온, 그리고 다가오는 황사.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오전 여섯 시 기준 기상청의 특보 현황은 놀랍게도 백지도입니다.
지난 며칠간 한반도를 뒤덮었던 기상특보들이 모두 해제되며 온화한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한국 남쪽에는 이동성 고기압이 자리 잡고 북쪽에는 두 개의 저기압이 위치하며 남고북저 기압 배치를 형성했습니다. 이로 인해 따뜻한 남풍이 불어오며 기온이 점차 상승하고 한겨울의 추위는 초여름 같은 따뜻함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온함 속에도 경고 신호가 있습니다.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해지고 있으며 강풍주의보가 사월 십육일 오후 열두 시부터 발효될 예정입니다. 이는 고기압과 저기압 간의 기압차로 인해 발생하는 강한 바람의 전조로 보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서쪽에서 다가오는 황사입니다. 몽골과 중국 사막지대에 위치한 강력한 저기압은 상승기류를 통해 사막의 모래를 상공으로 뿜어 올리고 이는 편서풍을 타고 한국으로 이동 중입니다. 사월 십육일 오후 열두 시 기준 중국 내륙에는 매우 짙은 황사가 관측되고 있으며 이 황사는 사월 십칠일 오후부터 한국 전역을 뒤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황사의 영향은 사월 십팔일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황사의 본질과 봄철 악화 요인. 황사는 동아시아 지역에서 매년 삼월부터 오월까지, 특히 사월에 절정을 이루는 자연현상입니다. 몽골의 고비 사막과 중국 내륙의 사막지대에서 발생한 모래와 먼지가 강한 바람을 타고 한국, 일본, 심지어 베트남 북부까지 날아옵니다. 황사가 봄철에 특히 심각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편서풍의 역할. 삼월부터 오월까지 동아시아 상공을 지나는 편서풍은 사막의 먼지를 빠르게 운반합니다. 이 바람은 봄과 가을에 특히 강하게 불며 황사의 이동을 가속화합니다. 건조한 사막 환경. 봄철 사막지대는 강수량이 적고 표면이 건조해 모래가 쉽게 바람에 실립니다. 저기압의 상승기류. 몽골과 중국에 위치한 강력한 저기압은 상승기류를 통해 먼지를 상공 수킬로미터까지 올려보내 먼 거리 이동을 가능케 합니다. 이번 황사는 지난 사월 십삼일과 십사일에 이미 한국에 영향을 미친 황사의 연장선으로 보입니다. 당시 황사는 비와 섞여 대기질을 악화시켰지만 이번에는 농도가 더욱 짙고 지속시간이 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저기압의 강력한 상승기류와 편서풍의 지속적인 영향 때문입니다. 황사의 영향과 대응 방안. 황사는 단순히 하늘을 뿌옇게 만드는 것을 넘어 건강, 교통, 환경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황사에 포함된 미세먼지, 오후 열 시, 오후 두 시 오는 호흡기 질환, 천식, 기관지염, 과심혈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시거리 감소는 항공편 지연과 교통사고 위험을 높이며 먼지는 전자기기와 농작물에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황사는 국경을 초월해 한국뿐만 아니라 베트남, 일본 등 동아시아 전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한국 기상청과 보건당국은 황사 발생 시 다음의 대응을 권장합니다. 별표 별표 미세먼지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또는 엔 구십오, 별표 별표를 착용해 호흡기를 보호하세요. 창문을 닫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외출 후 손, 얼굴, 눈을 깨끗이 씻어 먼지를 제거하세요. 어린이, 노인, 호흡기 질환자는 외부 활동을 최소화하세요. 제주도 주민들은 황사 외에도 강풍에 주의해야 합니다. 강한 바람은 해상 활동과 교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기상 예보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가오는 날씨와 대비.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황사는 사월 십칠일 오후부터 십팔일까지 한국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간 동안 대기질이 급격히 악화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도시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위험 수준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황사 이후에는 남쪽의 이동성 고기압이 더욱 강해지며 기온이 다시 상승해 봄 날씨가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당신이 이전에 언급한 사월 십구일 기압골의 이동과 강수 가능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상청 중기예보에 따르면 사월 십구일 토요일 오후부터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충청, 호남, 영남, 제주도 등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확률이 높습니다. 이는 북쪽에서 내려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주말 야외 활동 계획에 차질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국 지에프에스와 독일 아이컨 모델 간의 예보 차이를 고려할 때 정확한 강수 시점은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명확해질 것입니다. 결론, 자연과 공존하며 대비하기. 이천이십오년 사월, 동아시아는 저기압, 강풍, 황사, 그리고 기압골로 이어지는 연속적인 기상현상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난 주말의 강력한 폭풍과 이번 주의 황사는 자연의 거대한 힘과 국경을 초월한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한국은 잠시 맑은 하늘을 즐기고 있지만 다가오는 황사와 주말의 강수 예보를 고려할 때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시민들은 기상청의 예보를 주의 깊게 확인하고 황사와 강풍에 대비한 건강 및 안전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동시에 황사와 같은 환경 문제는 한국, 중국, 몽골, 베트남 등 동아시아 국가들의 협력을 통해 해결해야 할 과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막화 방지와 기후변화 대응은 황사의 근본적인 원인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격동의 날씨 속에서도 우리는 자연과 공존하며 현명하게 대비해야 할 때입니다. 따라서 가을에도 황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을철에는 중국의 사막지대에 눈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황사의 발원지인 사막에서 모래먼지가 쉽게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가을에는 봄철처럼 황사가 빈번하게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정 기상 조건이 맞춰질 경우 황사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사월 십칠일부터 이틀 동안, 즉 만 이틀 동안 한반도는 황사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황사가 대기 중에 부유하는 동안 미세먼지 농도가 급격히 나빠지게 됩니다. 이는 황사에 포함된 모래먼지와 미세먼지가 공기질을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황사와 같은 모래먼지는 사막이 존재하는 지역이라면 어디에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구상의 사막 분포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지구상의 사막 분포를 살펴보면 사막은 주로 남북위 삼십 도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하라 사막, 아라비아 사막, 고비 사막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지역들이 사막으로 형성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적도 지역은 높은 기온과 바다의 영향으로 강한 상승기류가 형성됩니다. 이 상승기류는 적도 부근에서 활발한 대류 활동을 일으키며 많은 강수량을 가져와 열대우림과 같은 환경을 만듭니다. 따라서 적도에서는 사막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적도에서 발생한 상승기류는 대기순환을 통해 북위 삼십 도와 남위 삼십 도 부근에서 하강기류로 바뀌게 됩니다. 이 하강기류는 고기압을 형성하며 이 지역을 중위도 고압대 또는 아열대 고압대라고 부릅니다. 고기압은 공기를 아래로 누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구름 형성과 강수를 억제합니다. 이로 인해 비가 거의 내리지 않아 사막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사하라 사막에서 발생한 모래먼지는 대서양을 건너 멀리 미국까지 날아갑니다. 이는 상공에 부는 강한 동풍, 즉 무역풍의 영향 때문입니다. 무역풍은 사하라 사막의 모래먼지를 서쪽으로 운반하여 미국 플로리다나 카리브해 지역까지 도달하게 합니다. 실제로 사하라 사막의 모래먼지가 플로리다에 영향을 미쳤다는 뉴스가 종종 보도되곤 합니다. 반면 아시아 지역에서는 편서풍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국 고비 사막이나 타클라마칸 사막에서 발생한 황사는 편서풍을 타고 한국, 일본 등 동아시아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특히 중국에서 발생하는 모래먼지는 황사로 불리며 이는 중국 황토고원의 황토색 먼지에서 기인합니다. 황토는 미세한 입자로 이루어져 있어 바람에 쉽게 날리며 황사 현상을 일으킵니다. 이번 주말, 즉 사월 십구일 토요일의 날씨를 살펴보면 한반도 중앙에 비구름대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의 이엠더블유에프 모델에 따르면 이 비는 좁은 지역에 국한된 소규모 강수로 예상되며 전국적인 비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상 모델의 예측은 매일 변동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제프스 모델, 독일의 아이콘 모델, 그리고 유럽의 이엠더블유에프 모델을 비교해보면 각 모델의 시뮬레이션 결과가 상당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 미국 제프스 모델은 사월 십구일에 저기압 중심이 한반도 부근에 위치하며 많은 강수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독일 아이콘 모델 역시 저기압 중심이 남부 지방에 걸쳐 있으며 전국적으로 상당한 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 일 앞으로 다가온 시점에서도 기상 모델 간 예측이 일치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봄철 날씨는 겨울철의 시베리아 고기압이나 여름철의 태평양 고기압처럼 하늘을 지배하는 강력한 기압계가 없기 때문에 변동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기상 예측이 어려워지고 황사와 같은 현상도 기압계의 움직임에 따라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말 황사와 강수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할 것입니다.